태양전지과는 태양전지 모듈, 그리고 태양광 시공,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 장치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전지는 환경오염이 없는 신재생에너지로 현재 모든 국가가 투자하고 있는 유망 산업 분야입니다. 일 학년 때는 전기전자 기본 이론을 학습하고 태양전지에 대한 기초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실습 시간에는 간단한 회로 제작과 동작을 확인해보고 자동 제어 기기 조작을 위한 피엘씨를 학습하게 됩니다. 이 학년 때는 일 학년 때 학습한 기초 실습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전공 심화 과목을 선택하여 모듈 제작, 전기공사, 전자회로 설계, 코딩, 쓰리디 프린터, 피엘씨 등을 심도 있게 학습한 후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학년 태양전지과 이선열입니다.
일 학년 태양전지과 최강빈입니다. 저는 원래 운동을 했었는데 운동을 그만두고 앞으로 진로에 있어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선생님께 우연치 않게 충북에너지고에 대해서 얘기를 듣게 되었고 충북에너지고를 대해 조사해본 결과 어, 태양전지가 지금 해외에서 되게 발전되고 있는 추세라는 것을 알게 되어 태양전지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처음 배우는 교과목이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었는데 선생님들께서 잘 알려주셔서 지금 어려움 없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전지과 일 학년 연도현입니다. 충북에너지고와 태양전지 산업 대기업들이 엠오유 체결이 맺어져 있어서 대기업에 보다 쉽게 취업할 수 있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북에너지고등학교 태양전지과 일 학년 김나영입니다. 전원 기숙사 무료, 교복 무상 지원, 해외로 나가는 수학여행 등등 교육 지원비를 무상으로 제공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충북에너지고등학교 태양전지과 이 학년 김주현입니다. 고등학교 올라와서 태양전지 셀을 직접 만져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렵지 않고 쉽고 재밌어요.
활기차고 아름다운 놀러오세요.
충북에너지고에